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여러분, 이재명 후보가요, 현재 전과 사범의 여덟 개 사건 열두 개 혐의로 다섯 개 재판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에 공직선거법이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 파기, 환송이 됐기 때문에 전과 오범이 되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런 상황에 지금 이재명 후보는요, 어, 지금 민주당의 험지로 여겨지는 대구 경북에 가서 지금 유권자들에게 지지를 호소하고 있는데요. 자, 이재명 후보에 대한 법률적인 제가 검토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대통령 선거는 유월 삼일인데요. 어, 공직선거법 고등법원에서 파기환송이 됐는데요. 아마 유월 삼일 대선 전에 고등법원에서 판결이 날 걸로 봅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재명 후보는 대법원에다가 재상고를 하겠죠. 재상고는 칠 일 이내에 하도록 되어 있고, 또 칠 일 이후에 이십 일 이내에 재상고 이유서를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종 판결, 대법원 확정 판결은 대통령 선거 끝나고 유월이 말이 되었던 칠월이 되었던 이때 결정이 되겠죠. 자, 그러면 만약에 유월 삼일 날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을 때 그 형사재판은 진행이 되느냐 중지가 되느냐 하는 겁니다. 절대로 중지가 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형사소송법 제삼백육 조에 공판 절차의 중지 요건이 있는데, 이거는 이재명 후보는 절대로 형사 재판에서 공판 절차의 중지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판 절차 중지를 시키려고 김용민 의원이 신설 육 항을 대표 발의했죠. 형사소송법. 바로 뭐냐? 피고인이, 지금 이재명 후보는 피고인 아니겠습니까? 피고인이 대통령 선거에 당선될 때는 법원은 당선된 날로부터 임기 종료 시까지, 즉 오 년간이 되겠죠. 오 년 종료 시까지 결정으로 공판 절차를 정지하여야 한다. 이렇게 대표 발의했는데, 바로 뭐냐? 공판 절차가 정지가 안 되기 때문에 정지시키려고 이렇게 더불어민주당에서 김용민 의원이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또한 어, 대통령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어, 유죄 판결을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을 받게 되면 국회법 백삼십육 조 이 항입니다. 예, 지금 어, 현재 국회의원 신분인데요. 어, 그 의원이 법률에 규정된 피선거권이 없게 될 때는 퇴직하게 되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대법원에서 백만 원 이상의 유죄 판결을 받게 되면은 당연히 국회의원직도 상실되고 대통령도 피선거권이 오 년간 박탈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또한 공직선거법 이백육십육 조, 이백육십육 조는요, 선거범죄로 인한 공무담임 등의 제한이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 후보는 공직선거법이거든요. 백만 원 이상의 벌금형의 선고를 받은 자는 그 형이 확정된 후 오 년간, 오 년간입니다. 다음 각호에 어느 해당하는 직에 취임하거나 임용할 수 없으며 이미 취임이 됐다면 취임 또는 임용된 자의 경우에는 그 직에서 퇴직이 된다. 퇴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 어, 헌법, 우리나라 법 중에 최고의 법이 헌법 아니겠습니까? 헌법 육십팔 조 이 항입니다. 대통령이 관직에 비었을 때, 즉 궐위가 될 때 또는 대통령의 당선자가 사망하거나 판결, 기타 사유로 그 자격을 상실할 때는 육십 일 이내에 후임자를 정해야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번에 유월 삼일 날 대통령에 당선되게 되면 무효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국가로부터 보조금 받은 돈, 지난번 어, 그 대통령 선거할 때 더불어민주당에서 사백삼십사억 부담한 거, 이거 다 반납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 대선 치르는 데 들어가는 비용까지 합치면 막 구백억에서 천억 정도 될 텐데 이 돈을 어떻게 부담하겠냐 이 말이죠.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민주당에서는 이번 유월 삼일 대통령 후보를 교체해야 되지 않냐 이런 결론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민주당 의원 중에서는 지금 이러한 법률적인 검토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했기 때문에 이러한 지금 어, 형사소송법도 지금 개정안을 내놓고 있고요. 또 법원 조직법에서 현재 대법관이 열네 명인데 열여섯 명을 증원해서 삼십 명으로 만들자 이런 법안들을 지금 내놓고 있는데요. 지금 민주당에서는 법률적으로 검토해서 이제 오월 십일, 십일일 며칠 안 남았습니다. 대통령 후보로 다른 후보로 대체해야만이 민주당이 살아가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법률적인 검토를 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재명 대표도 법조인이기 때문에 이러한 법률적인 검토를 해봤다면 당연히 후보에서 자리를 비워주고 다른 후보로 대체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것이 바로 민주당이 앞으로 살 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